오늘은 정말 정말 반가운 분을 모시고 우리 For You 시작을 했어요. 안녕하세요, 박선주 씨.
네, 안녕하세요. 박선주입니다. <laughs>
정말 너무 오랜만이네요. 네.
네, 그렇네요. <laughs>
얼마 만이죠?
앨범을 낸 거는 11년 만인 것 같아요.
11년. <laughs> 2년, 3년도 아니고 11년.
<laughs> 너무 오래됐어요. 그러게요. 네.
뭘 하고 지내셨어요?
네. 계속 뭐 작곡도 하고 또 프로듀싱 일도 하고 또 가수들도 가리키고 또 학교에서 아이들도 <laughs> 가리키고.
네.
네.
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 이제 후배 가수들 만나면은 형 오빠 아니면 선배님이라고 부르는데 박선주 씨는 선생님 아니면 엄마라고 부르기도 한다고.
네.
<laughs> 정말 많은 분들을 키워내셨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
좀 말씀 좀 해주시죠. 어떤 분들이 계신지.
노래하는 친구들 많이 같이 했어요. 김범수 씨도. 예. 김범수 씨가 엄마라 그래가지고 제가 엄마가 됐어요. <laughs> 그 전까지는 선생님이었는데. <laughs> 예, 김범수 씨 계시고 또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동방신기 <laughs> 시아준수 씨도 계시고, 네, SG워너비 채동하 씨도 계시고, 예, 그리고 뭐 또 그다음에 연기자 쪽으로는 한채영 씨 계시고 원빈 씨 계시고 <laughs> 요 근래 이제 박신양 씨 계시고.
오, 와, 오. 아니, 원빈 씨도 노래를 가르쳐 주셨어요?
네. 원빈 씨가 노래를 꽤 잘해요. 예, 여러분들 이제 연기자로만 알고 계시는데, 제가 그때 작업했었을 때 같이 앨범도 한 장 내셨었었죠?
네.
윤손하 씨랑. 네.
그랬구나. 예. 이렇게 수업할 때 어떤 로맨스랄지 이런 건 없었던가?
원빈 씨요?
네.
수업할 때 집중이 잘 안 되죠, 제가.
<laughs>
<laughs> 쳐다보느라고. 예.
11년 만에 이제 4집 앨범이 나왔는데 준비 기간도 굉장히 길었다고 들었어요?
네. 준비는 길 수밖에 없었던 게 그 전에 앨범 내려고 했는데 내기가 힘들더라고요.
네.
막 비주얼 위에 이런 가수들 너무 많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막 제가 앨범 내고 싶은데 그랬더니 아, 그냥 뭐 거룩하게 그냥 음악 가르치고 계시지 이렇게 노래 하려고 그러세요. <laughs> 이런 분들 진짜 계셨고, 그래서 네.
근데 너무 예뻐지셨어요. 네.
그런가요?
네.
<laughs> 박수 치시다 마세요. 박수는 쳐주세요, 진짜. 아, 감사합니다. 예.
이번 4집 앨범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소개를 해주세요.
사실 앨범은 그냥 트랙 수가 많아서 일단 뿌듯하고요. 20트랙 되고요.
와,
<laughs> 예, 그리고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뿌듯하대요.
흐뭇하겠네요.
네.
예.
그리고 또 사랑 20가지 사랑 이야기고요. 또 10년 지났으니까 3650일간의 사랑 이야기로 거룩하게 지었는데 별로 관심은 안 가지세요.
<laughs> 자, 그러면 타이틀곡을 청해서 듣고 싶은데요.
<laughs>
원래 앨범에서는 김범수 씨와 함께 듀엣을 하셨는데 오늘은 특별히 고현우 씨가
네. 네. 네, 고현욱 씨가 남과여를 부르는 모습이 또 매력적이에요.
또 기대해 보겠습니다.
앨범과는 다르게. 네. <laughs>